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챌린지 5인데 챌린지 5는 그냥 간단합니다. 여기 불꽃새랑 그 다음에 이 푸른새 있잖아요. 얘네들을 잡으면 각각 버프를 얻거든요. 그 버프 얻은 걸로 얘를 때리면 끝인 스테이지? 라고 보시면 됩니다.
死は私があんたに与える。
쉬워요. 진짜 쉬워. 그냥 적당한
責任が重く。
混沌よ、私の正しい 道を守り続けて。
탱커하고 적당한 딜러만 가지고 있으면 그냥 무난하게 클리어가 되는 스테이지라고 보시면 돼요.
混沌の宿命からを無駄なあがきだ。
무다나 아가끼다. 우선은 그냥 쪼를 먼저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고,
終末の時は来た。
私は私のやり方でこの争いを止めてみせます。
どうしました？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그리고 보스 같은 경우는 버프를 얻는다고 했잖아요.
どうしました？
빙닭하고 그 다음에 그 불닭을 잡으면, 근데 그 버프를 그냥 한 명한테 줘도 되거든요.
水晶、帝国の敵を倒すのです。
한 명한테 줘도 되기 때문에 한 명한테 주실지 아니면은 나눠서 주실지 여러분들 개인 취향의 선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명한테, 강신자한테 몰아주도록 할게요. 왜냐면 몰아주게 되면은 그 한 녀석이 공격을 했을 때 한 번에 그냥 이 녀석이 껍질이 다
私は
終末の時は来た。
벗겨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몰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불닭을 잡게 되면은
私は私のやり方 でこの争いを止めてみせます。
불버프를 이렇게 fireball 아이콘을 얻게 되고요.
私の盾は守るべきも正しい道を守り続けて。
그 다음에
私は
終末の時は来た。
빙닭을 잡게 되면 빙결 표시 버프를 얻게 되거든요. 각각 이 fireball buff랑 이 빙결 버프를
責任が重くても逃げるわけには参りません。
얘한테 묻혀주기만 하면 이 마나 화합이 사라지게 돼요. 그리고 나서 계속 패면 되는 스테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レーゲンブルクです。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
그게 끝이에요. 끝.
責任が重くても。
人形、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배가 아프네요.
私は私のやり方でこの争いを止めてみせます。
어차피 생각해보니까 똑같이 따라는 안 될 텐데.
責任が重く。
混沌の宿命からは逃れられぬ。
때려서 지금 fireball buff랑 그 다음에 이렇게 빙결 가지고 있는 애를 공격을 해주니까 얘가 이제 스택이 다 없어지고 그냥 공격력 플러스 50% buff를 얻었거든요.
私は私のやり方でこの争いを止めてみせます。
근데 어차피 저게 그렇게까지 아프지는 않기
私の盾 は守るべき者の前でしか通用しな い。
責任が重くても逃げるわけには参 りません。
때문에 그냥 호위 범위 안에서 적당히 두들겨 패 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人形、あいつ の頼みは聞ける？
그리고 얘가 일정 턴마다 쫄따구를 소환을 하는데 화력이 되시면 그냥 쫄따구 무시하고
私は私のやり方で この争いを止めてみせます。
보스만 공격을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どうしました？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
간만에 랑피스 스테이지, 좀 쉬운 스테이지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私は私
私の盾は、正しい道を守り続けて。
私は私のやり方でこの争いを止めてみせます。どうしました？
여러분들 다음 턴 시작하면 이 녀석이 또 이렇게 마나 화합이라는 걸 얻게 되니까 그 fireball, 그 다음에 빙결을 가지고 있는 캐릭을 가장 먼저 공격을 하셔가지고 그 버프를 지워주실 필요가 있어요.
終末の時は来た。
그래야지 딜이 잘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私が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그래서 탱커 하나 잘 가지고 계시고
レーゲンブルク水晶よ、 帝国の敵を倒すのです。
그 다음에 딜러들 딜만 좀 빵빵하게 세팅을 해주시면 무난하게 깨실 수 있는 스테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서 만약 이 공격을 좀 견디기가 힘들다 싶으시면 딜러들이 좀 도와줘야겠죠. 쫄처리 좀 줄여주면서. 그게 아니면은 그냥 fireball하고 빙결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로 껍질 벗기고 나머지 캐릭터도 공격을 해서
責任が重く。
終末の時は来た。
적을 빠르게 죽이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